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오늘은 나만의 채널 꾸미기, 채널 아이콘과 채널 아트를 배워보기로 해요. 채널 아이콘은 프로필 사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사람들과 가장 먼저 소통하게 되는 이미지죠. 본인의 얼굴이나 캐릭터 이미지를 만들어 활용하면 됩니다. 채널에 적용될 때는 동그랗게 되어서 주변부가 잘리게 되니까 중앙 부분에 집중해서 만들면 됩니다. 채널 아트는 홈페이지의 메인 화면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에 보이는 배너로 이미지를 업로드하는 방식입니다. 채널 아트는 기본적으로 로고나 대표 이미지를 넣는 경우를 추천합니다. 일정한 정보, 그러니까 업로, 업로드가 되는 요일이나 시간 등 그런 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채널 정보를 채널 아트로 전달하기도 합니다.